안녕하세요. 8월 1일 목요일 HLB 어제는 6% 큰 폭으로 하락했던 것 같죠. 어제가 너무 일정이 바빠서 아무 영상도 못 올렸는데 좀 조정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일봉상에서 보면 어제 단기 고점에서 장대 음봉으로 5일선을 데드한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어제 거래량은 160만 주 정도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변동폭이 조금 나오면서 오늘 종가상으로는 0.11%, 46,750원, 46,000원대에서 즉 11선에서 가격 조정이 마무리될 것인가. 이번 주도 내일 하루면은 벌써 두 번째 주도 마감이 될 상황입니다. 늘상 오를 수만은 없고요. 일봉상에서 HLB와의 이와 같은 모습은 월봉으로 본다라면 하나의 작은 파동에 불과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어느 투자자분들이 나는 주봉을 기준으로 또는 일봉을 기준으로 또는 월봉 기준으로 투자의 방향성이 모두 다르죠. 월봉으로 본다라면 이제 지난달에 이어서 이번 주도 양봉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난 5월에 그러한 월봉의 모습을 종가상으로 조금 더 월봉 기준으로는 오늘의 종가 46,750원이 5월의 종가보다는 조금 현재 높은 상황에 있다. 따라서 정배열에 진행하는 방향성에 현재 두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야지만 응집을 해서 조금 쉬어가는 자원, 그리고 7월 초에 이곳 돌파하기 어려웠던 45,000원 정도 또는 45,000원, 46,000원 정도에서 거래량이 줄면서 다시 힘을 응집을 해서 다시금 5만원대를 단 이틀 정도 어제와 오늘 다시 재차 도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미국 증시도 어제 큰 폭으로 상승을 했었죠. 그에 걸맞게 우리 코스피 시장 42.9포인트 1.73%를 상승을 했고, 코스닥 시장 11포인트 832포인트 1.45% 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투자자별의 매매 동향을 먼저 살펴보면은 외국인과 기관 투자가 거래소와 코스닥에서 쌍끌이 형태로 진행하고 있다. 수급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잠시 주춤거림은 있겠지만 가격 조정, 지수 조정에 따른 반등의 시작이다. 정배열에 흐르는 우상향의 방향성의 수급을 보여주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고객예탁금 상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예탁금 이것으로 한번 볼까요? 코스피는 고객예탁금이 현재 54조 3천억 원에 해당을 하고요. 그리고 신용잔고가 1조 6천억 정도 올라온 늘어난 셈, 즉 18조 9,678억 원, 18조 원대는 충분히 넘어서는 19원대에도 신용융자 금액이 늘어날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오늘 새벽녘 다우존스 535포인트 1.63% 상승을 했습니다. 나스닥은 360포인트 2.89% 상승을 했고요. S&P 500 지수 역시 87포인트 2%대, 뉴욕의 3대 증시가 일제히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1,300원 0.56% 하락을 했고, 엔달러, 엔화가 현재 132엔을 기록하고 2%대 조금 조정을 보이고 있고요. 서부 텍사스 원유가 현재 배럴당 91.93달러, 92달러 선, 즉 며칠 전에는 90달러를 하회한 모습. 유가가 이 정도라고 한다라면 어느 정도 시장에서의 유가의 문제는 안정적이지 않은가라고 하는 부분과, 다만 환율의 문제, 수급도 괜찮고요. 경기 침체보다는 현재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에 인해서 금리 인상을 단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 크게 염려하지 않고, 금리 인상은 뭐 지속적으로 어느 정도 상승시킬 것인데 0.5% 빅 스텝 이하 정도의 금리 인상이 9월부터 조금 더 진행되지 않을까. 이렇게 본다면 글로벌 시장, 우리 시장 증시 상황은 우호적이다, 긍정적이다, 나빠 보이지는 않다, 그러한 생각을 해봅니다. 기업적인 환경을 다시 한번 살펴봅니다. 다음 달 우리는 에스모 유럽 종양학회에서의 간암 1차 치료제 전체 데이터를 기다리고 있죠. 12년간의 혁신신약 개발, HLB, M&A 성장 전략, 글로벌 제약사 도약으로 성큼 다가가고 있다. Best in, First in Class의 Anti-Cancer drug 항암 치료제 글로벌 제약사로 도약을 하고 있다라고 하고요. HLB가 국내 기업으로는 최초로 간암 1차 치료제 임상 3상의 주요 평가 지표를 충족하면서 글로벌 블록버스터 신약 개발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 그동안 신약 파이프라인 확대와 적극적 인수합병을 통해서 급격히 성장하고 있는 HLB의 성장 전략이 주목을 받고 있다. 내년 1분기 내에 두 개의 NDA 신청을 해서 신약 직접 개발, 신약에 대한 개발 성과를 이루게 된다라면 국내에서의 최초로 항암 신약 글로벌 블록버스터급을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인 기업으로 도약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HLB는 2011년 위암에 대한 리보세라닙 1상 임상을 시작으로 12년째가 지나고 있네요. 11년. 간암, 선낭암, 대장암 등 다양한 적응증에 대한 글로벌 임상을 주도해왔다. 국내 바이오 기업들이 임상 역량이나 안정적인 수익 창출을 위해서 대체로 임상 1, 2상 진행 중에 기술 수출을 진행하는 반면에 HLB는 12년째, 11년째 다수 적응증에 대해 10여 개가 넘는 다국가에서 직접 임상을 진행하는 등 상당히 이례적인 행보를 보여왔다. 통상 한 가지 적응증에 대해 항암 신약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10년 이상의 시간과 수백억 원의 비용이 수반된다는 점에서 중국 바이오 기업에는 국내 바이오 기업에는 쉽지 않은 도전에 해당했는데, 이는 HLB를 이끄는 진양곤 회장의 경영 철학, 리보세라닙 약효에 대한 확신, 이를 신뢰하는 투자자들의 덕분으로 분석된다. 저는 이 세 가지 덕목에 대해서는 조금 이의를 제기하네요. 진양곤 회장의 경영 철학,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겠으나 가장 좋지 않은 것은 바로 그 자녀들에 대해서 가장 저가에 사서 주가가 별것도 아닌 것에 엄청난 상승을 노리고 그 가장 고점에서 전량 매도하는 그러한 모습은 진 회장으로서의 경영 철학은 글쎄요, 대단히 낮은 F학점 정도로 저는 주고 싶은데 투자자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HLB는 리보세라닙 개발 초기 계열 내 최초 항암제를 뜻하는 First in Class 신약 개발과 최고 항암제를 지칭하는 Best in Class 신약 개발을 목표로 했다.
2019년 3상을 마친 위암 3차 치료제나 올해 3상을 마친 간암 1차 치료제가 best in class 신약을 개발하기 위한 전략이었다면 올해 2상을 마친 선낭암 1차 치료제의 경우는 아직까지 허가받은 약물이 전혀 없어 치료 대안이 제한적인 분야에서 최초 항암제로 개발하기 위한 first in class 신약 개발 전략에 해당이 됩니다. HLB는 내년 3월까지 미국 식품의약국 FDA에 2건 이상의 신약 허가 신청 제출을 추진하고 있다. 호락호락하지만은 않습니다. 중국의 항서제약 부분도 걸려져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은 길이겠으나 잘 NDA 제출이 이루어지고 신약으로서의 승인받기를 간절히 염원합니다. 선낭암의 가속 승인과 함께 간암 OS가 기존 치료제의 효능을 넘어설 경우 회사는 이르면 내년 상반기 중 계열 내 최초 그리고 최고 항암제를 동시에 보유한 국내 유일 기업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간암에 대해서는 임상 3상 결과 1차 유효성 지표를 만족했다고 지난 5월 발표한 바 있어 신약 승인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 선낭암은 세계적으로 치료제가 없는 만큼 신약 승인 후 조건부 3상을 진행하는 가속 승인 가능성이 열려져 있다. 선낭암의 데이터는 지난 6월 아스코에서 공개가 되었죠. 간암 데이터는 다음 달 열리는 앞으로 이제 한 달 정도 남았습니다. 한 달 채 조금 안 남아있죠. 유럽 암학회, 종양학회 에스모에서 전체 데이터를 발표할 예정에 있죠. 특히 간암 3상은 리보세라닙의 중국 판권을 가진 항서제약이 중국에서 2상까지 완료한 임상을 미국 FDA를 포함 각국 식약처의 허가를 받아 글로벌 규모의 임상으로 확대한 케이스다. 이를 통해서 HLB는 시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단축을 하였다 합니다. 항서제약은 중국에서 리보세라닙 단독 또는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등 다른 약물을 병용으로 간암, 위암, 난소암, 육종 등의 다양한 암종에 대해 다수의 임상을 진행 중에 있고, 향후 HLB가 유효성이 입증된 중국 임상을 글로벌 임상으로 확대할 수 있는 임상 스펙트럼이 매우 높다고 이렇게 할 수 있다라고 회사 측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HLB는 중국에서 2상을 마친 적응증에 대한 임상 결과를 다각도로 검토해 내년 신약 허가 시점에서 추가 암종에 대한 글로벌 임상을 추진할 방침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HLB의 가치사슬 리보세라닙을 이은 혁신 신약 파이프라인을 HLB는 확보하고 있는데, HLB는 국내 바이오 기업 중 가장 역동적인 회사로 평가를 받습니다. 최근 가장 활발한 기업 합병과 신약물질 도입을 통해서 기업 체질을 개선하고 성장 동력을 빠르게 확보해왔기 때문이라는데, 먼저 1월 3일인가요? 체외진단의료기업체 FA를 인수합병해서 HLB 헬스케어 사업으로 재편하며 수익성을 크게 개선을 했죠. 올해 상반기 매출이 1164억, 반기 매출 6,700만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872%가 성장했고, 누적 영업이익도 322억, 성장을 했다기보다는 그냥 사채 발행을 해서 기업을 사왔다라고 하는 것이 어찌 보면은 좀 정확하다는 표현이겠죠. 일단은 최소한은 HLB에서 직접 성장을 시키려면 최소 2년 정도는 지나고 나서 좀 지켜봐야 되겠죠. 이제는 사온 것이죠. 사실로 말하면. 누적 영업이익도 322억 1,400만 원을 기록하며 완연한 흑자 전환, 즉 관리 종목 지정의 가능성은 0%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고요. 전략적 M&A를 통해서 대부분의 바이오 기업들에 따라붙는 유동성 리스크를 해소한 그러한 상황입니다. 리보세라닙 외에도 2020년 인수한 이뮤노믹의 교모세포종 치료제 ITI-1000이 곧 임상 2상을 완료할 것으로 예상하는데, 도대체 언제 완료한다는 것이지 윌리엄 헐 박사조차도 뭐 4월에 볼 수 있다, 8월, 7월에 8월에 볼 수 있다. 이제 8월도 11일을 향하고 있는데 과연 올 8월에, 이번 8월에 볼 수 있을지 아니면 9월에 볼 수 있을지 기다리면 상황입니다. 임상 1상 당시 기존 약물보다 5년 생존율이 약 7배나 높았고 전체 생존율 OS도 대조군이 14개월을 보였지만 실험군에서는 38개월을 상회해 이상 결과에 대한 기대감이 현재 높습니다. 이뮤노믹은 임상 완료 혁신치료제 지정을 신청할 방침에 있고요. 또한 차세대 CAR-T 키메라 항원 수용체 T세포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베리스모의 지분을 HLB 제약과 함께 인수해서 아직 적응증이 확보되지 않은 난소암 또는 췌장암, 중피종 등 고형암 분야 치료제 개발에 나서고 있습니다. HLB 관계자는 국내 바이오 기업들이 매년 우수한 신약 물질에 대한 기술 수출을 통해서 높은 기술 역량을 인정받고 있는 점은 매우 고무적이나 K바이오 산업의 획기적 성장을 위해서는 직접 개발을 통한 블록버스터 약물의 개발도 절실하다. 주주와 암 환우들 뿐만 아니라 국내 바이오 생태계 성장을 위해서도 우리만의 성장 전략 HLB way를 성공적으로 입증해 갈 것이다 라고 HLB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봉상 이렇게 5일선을 하회하고 있지만 오늘 거래량은 128만 주이고요. 오늘 또 공매도 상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HLB 11만 1000주의 공매도 공격적으로 나왔는데 평균가가 46,577원에 해당을 합니다. 최근 들어서 오늘 6자리의 공매 수량은 참 간만이죠. 7월 21일 이후 6자리의 공매도 11만 주대를 보여주었습니다. 한편 HLB생명과학은 공매도가 많이 줄어든 모습이고요. 오늘 14,000원을 지지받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프로그램 상황을 한번 본다라면 HLB의 프로그램 상황은 보합 수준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5,824주를 보여준 반면 공매도는 대단히 공격적으로 공매도를 한 모습입니다. HLB생명과학 공매도는 54,782주를 보이고 반면에 순매수의 프로그램 42,767주를 보여줍니다. 일봉상에서 오히려 HLB생명과학이 조금 더 견고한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상승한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HLB는 며칠 동안 상당한 상승폭을 보여줬기 때문에 조정의 폭도 깊었다. 어제와 오늘, 어제는 6% 정도, 어제는 종가상으로 6.2%, 159만 주의 전일 거래량을 보여주었습니다. 잠시 미국 시장 나스닥의 모습을 한번 차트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이틀 정도의 나스닥의 최근 들어서 한 3일, 3, 4일 정도가 나스닥의 상승에 대한 조정이 있었고, 오늘 새벽 2.89%로 인해서 나스닥 최근 들어서 한 달, 두 달, 3개월 만에 최고치를 보여주고 있다. 이것은 바로 우리 시장, 코스닥 시장과 무관하지 않다. 현재 코스닥 상황도 전일 이렇게 낙폭이 좀 컸던 모습인데 또다시 상승을 해서 이렇게 조금 더 기간 조정을 거쳐가고 있지만 코스닥 시장의 121선 이거 856포인트 정도에 해당하는 이것도 8월 정도에는 돌파하지 않을까 하는 모습. 따라서 현재 수급상으로 또는 기술적인 모습으로 HLB는 어제 깜짝 놀라셨을 분도 계셨을 텐데요. 전혀 개의치 않으셔도 괜찮겠다. 잠시 HLB 분봉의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HLB 분봉을 가만히 살펴본다라면 현재 45,000원과 46,000원 정도의 하방 경직, 이곳에서 오늘 46,000원이 아마도 높은 확률로 잘 지지하고 있는 모습, 오늘과 내일 정도는 46,000원과 47,000원 내지는 47,000원 돌파할 수도 있겠고요. 오늘 종가가 46,750원이기 때문에 250원만 오르게 되면 47,000원, 즉 46,000원대 잦은 자리는 물량이 없으신 분들은 좀 사셔도 괜찮겠다. 그러나 우리는 나머지 분들은 뭐 충분히 요 기간대에 충분한 시간이 있었죠. 여기 요 기간 동안에. 그렇기 때문에 또 여유롭게 시장을 관망하면 되겠다는 것입니다. 현재 5만원 돌파가 이틀 동안 제지당하고 잠시 이곳에서 힘을 응집을 해서 이곳을 돌파할 것이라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 건강 유념하시고요. 그리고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이 광복절 연휴가 또 시작이 될 수가 있네요. 제 주변 분들도 강원도 쪽으로 연휴가 휴가를 좀 더 다녀오시는 것 같은데, 어쨌든 늘 건강하시고 투자는 조금 더 여유롭게, 산이 높으면 골도 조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큰 염려보다는 믿고 수급을 믿고 또 올해 들어서 5분, 6분들의 C레벨급의 주요 인사를 엘레바테라퓨틱스의 미국 자회사에서 영입을 했죠. 그 이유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힘내시기를 바라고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